분당 파인만 학원 봄학기 중1 수학 프로그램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중등 과정부터 안내드리면 한 학기 12주 완성 프로그램이며 4시간 30분씩 주 2회 정규 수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개별 클리닉은 토요일 3시부터 5시 30분까지 진행되며 내신은 주 1회 1시간 또는 1시간 30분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12주 동안 8주는 개념 응용, 그리고 나머지 4주는 심화 과정을 공부하고 있으며 주간평가 및 12주 동안 총 3회의 성취도 평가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제 노트 및 오답 노트는 오른쪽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등과정 프로그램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드리면 중학교 2학년 1학기 과정부터 중학교 3학년 2학기 과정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요일은 월금 또는 화목 또는 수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5시 30분부터 10시, 토요일은 10시부터 2시 30분까지입니다. 개념 응용을 공부하는 8주 동안은 개념 유형 파워 또는 수학의 힘 알파, 수학의 힘 베타를 사용할 예정이며 심화 공부를 하는 4주 동안은 최고 득점 또는 최고 수준 탑, 수학의 고수, 최강 TOT 이렇게 여러 가지 심화 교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고등과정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고등과정은 기본 12주, 실력 12주, 총 한 과정 24주 완성 프로그램이며 4시간 30분씩 주 2회 정규 수업을 진행하고 개별 클리닉은 토요일 3시부터 5시 30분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신은 주 1회 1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으며 아래에 보이는 의치약방 같은 경우는 대부분 내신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간평가 및 총 24주 동안 6회의 성취도 평가를 진행하고 있으며 중등과정과 같이 오답 노트 및 과제 노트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수학-상 기본 과정부터 수학-하 기본 과정까지 진행되고 있고 월금, 화목, 수토의 요일이 있으며 시간은 5시 30분부터 10시, 토요일은 10시부터 2시 30분까지입니다. 교재는 기본 정석 및 실력 정석을 사용하고 RPM, 센, 풍산자, 일품, 수학의 힘 등 여러 가지 유형 교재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1 수학 프로그램 안내였습니다.